네, 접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이불로 나와봤거든요. 왜냐면 그 저녁 콜을 조금 다 먹어보려고. 제가 새벽 3시까지는 안 해봤는데 오늘 좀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좀 추위에 적응을 하려고요. 지금 이제 날씨가 본격적으로 추워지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또 1시간 정도 일하니까 몸에 열도 나고 그렇게 춥지가 않네요. 추위에 적응을 해보려고 당분간은 조금 늦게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콜을 역시나 이렇게 그래도 바로 이렇게 피크 시간에 나오니까 그래도 콜이 많네요. 기분이 좋네요. 안녕하세요. 배민 M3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YT입니다.
YT요.
네. 들어가세요. 정말 추운데 아파트 주차장 들어오면 너무 행복합니다. 따뜻해가지고. 어차. 야간에 일하니까 재밌네요. 이대로 쭉 좀 해보겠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픽업을 두 개 했는데 와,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급하게 집에 갔다 왔습니다. 배터리 교체했고요. 이런 실수를 하네요. 음식을 싣고 있으니까 아까 전에 막 가슴이 조마조마해가지고. 진짜 너무 춥습니다. 콜도 없고 사람도 없습니다. 미쳐버리겠네요.